안 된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
네.
대통령실 용산에 관저 아니다.
용산.
한남동 관저 말고 대통령실 용산 알지?
대통령실. 일하는데.
일하는데 집무실에 사우나
<laughs> 아이 설마. 아이 나 가지 마. 그거.
사우나가 있다는 의혹 제기를 또 의원님이 하셨어.
아이 설마. <laughs>
사우나가. 자, 그 의혹 제기 국회에서 했거든요.
아 이게 웃긴 건 아닌데.
자, 그 장면 영상으로 보고 옵니다.
네.
본부장님은 경호처에서 오랜 기간 근무하셨죠?
네.
수십 년 근무하셨습니다. 용산 대통령실 집무실에, 용산 집무실에 지금 담당하고 계시죠? 관리본부장으로서.
네.
집무실에 사우나 시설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예, 아니요로만 답변하십시오. 확인하고 질문하는 겁니다.
아, 있어.
예, 저희
골프 퍼팅용 매트는 얼마 전에 철거했다고 들었습니다. 대통령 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는 게 맞습니까?
의원님 저희 시설물 관련돼서는 예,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답변에 제한이 됩니까?
야.
경호처가 당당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요거는.
대통령 집무실에 사우나 설치하고 골프 퍼팅용 매트까지 설치하는 게 말이 됩니까? 이러고 나서 불법 내란을 획책합니까?
야, 땀 뺐네. <laughs> 진짜.
아, 이 관저 아닙니다, 여러분. 이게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더라고. 관저, 아니, 나는 이거 완전 깜짝 놀랐어요.
예, 제가 여러 번 이 방송 나와서 말씀드렸잖아요. 상상이 현실이 되더라. 예, 윤석열 대통령은 상상이 현실로 되는 사람인데,
저 관리본부장이 지금 차장 처장이 안 나온다 그래서 나온 게 아니라 일부러 찍어서 부르신 거죠?
예, 찍어서 부른 거고, 예, 저곡과
저거 확인하려고? 네.
와, 씨.
원래 차장도 불렀죠. 근데 차장이 안 나온
네.
안 나왔어.
거고, 예, 관리본부장이 제가 어저께 관리본부장한테 세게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? 질의를 하지 않았던 건 저분도 비화폰 서버를 막는데 일조하신 분이에요.
그렇죠. 네.
예, 저분도 막아섰던 분이에요, 사실은.
그러니까
서버 삭제를.
예, 서버 삭제를.
예.
그러니까 삭제하는 걸 못하게 했다는 거군요.
김성훈 차장이 지시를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태도가 김성훈하고 좀 다르잖아요.
달라요.
그러니까
예, 예.
저분
김성훈하고 맞서 싸운 사람이에요.
맞서 싸우는데 소극적으로 맞서 싸우신 거죠.
소극적.
예, 그래서 제가 좀 이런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사정을 봐준 거죠.
살살한 거지, 살살.
그렇구나.
예.
어쩐지 조금 더 들어갈 법한데 사실은 지금 국회에서 노상원으로 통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번에는 또 더 안 들어가시더라고. 아, 그런 사정이
예.
근데 저 사람이 저렇게 얘기 못하는 건 아무튼 김성훈이 아직 나와 있으니까 더 그런 것도 있는
있었구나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분은 알 수밖에 없습니다.
거죠?
관리본부장이라는 직책은 주로는 통신이라든지 시설 관리를 하는 거고 집무실에 사우나가 설치되어 있는데 통신 장비가 들어간 걸 제가 확인했거든요.
그럼요.
그러니까 알 수밖에 없고 저분도 다 알고 있는데 대통령 경호상의 시설이라는 핑계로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이거 사실이면 코스가 너네 먼저 가라 해가지고 <laughs> 차 보냈다가 10시 11시에 쓱 출근해서 땀 쫙 <laughs>
아.
그렇지.
빼고 샤워 가운 입고.
그리고 이제 퍼팅하고.
퍼팅은 치웠다고 합니다. 제가 퍼팅 그 매트가 있었는데 집무실에 제가 뭐 골프 시설에 대해서 제보를 받아서 지적하고 하니까 그건 바로 치웠다고 하더라고요.
우와.
집무실에 최근까지 있었답니다.
아 이거 최근에 치운 거 아닙니까 그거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일상이 맞지. 퍼팅하고 야야야 안가로 애들 좀 불러봐라.
그렇죠.
별 애들 있지 별 다른 애들.
그렇지.
거기서 계속 이재명 욕하고
술 소맥
소맥 마시고.
소맥 마시면서 계엄 얘기하고 야 이 새끼들 안 돼.
먹고. 아. 그래.
대통령으로 산 게 그게 다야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조금 전에 선생님께서 나으리 그 문화를 말씀하셨는데 공사 구별이 안 되는
와.
그런
사람이에요.
전혀 안 되는 사람이에요.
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에 대한 구별이 없는 거예요.
이거 어떡하냐 이 사람.
대통령 집무실을 자기 집처럼 자기 집에다가 사우나 설치하는 건 뭐라고 하겠습니까? 뭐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고 하는데 근데 이건 대통령의 집무실이거든.
그렇죠. 퇴근하고야 뭐.
대한민국 대통령의. 그러니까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의 구별이 단 1도 안 되는 사람인 거죠.
사실이면 진짜 레전드다 진짜로. <laughs>
사실입니다.
사실이에요, 이거는.
사실이에요? 아, 사실로 봐도 돼요 이제.
사실이지. 저 하는 본세를 볼 때 사실이지.
야, 아까 그분 태도 봐봐. 만약에 진짜 아니라면 저분이 저렇게 할 필요는 없죠.
그럼요. 뭘. 네.
그렇지.
아니 그건 없습니다 의원님이 할 텐데.
그렇죠. 응.
의원님. <laughs> 제한됩니다. 이러고 들어가잖아.
아,
와 진짜 심각하다 진짜.
심각하긴 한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너무 부끄럽지 않아요?
아.